악마의 카드. 악마는 계약을 제안하지 않는다. 다만 인간이 스스로 입을 다물 때까지 기다릴 뿐이다. 비가 내리는 새벽, 한 남자가 어두운 골목을 걷는다. 손엔 젖은 대본 한 장. 도현, 무명 배우 팔 년째 오디션 낙방 중. 그의 눈에 들어온 붉은 불빛 하나. 타로 리딩 당신의 길을 보여드립니다. 그는 피식 웃었다. 길이라도 좀 보여주라. 문을 밀자 약 냄새가 짙게 번졌다. 테이블 위 카드 더미 여자가 있었다. 얼굴은 그림자 속에 묻혀 있었다. 성공을 원하시나요? 예, 한 장만 고르세요. 그는 무심히 손을 뻗었다. 카드가 뒤집혔다. The Devil. 좋은 카드인가요? 그건 당신 하기 나름이죠. 이 카드는 유혹이에요. 손을 내밀면 손을 잡는 것. 그녀의 손끝이 그의 손등을 스쳤다. 순간 초가 꺼졌다. 눈을 깜빡이자 여자는 사라졌고 테이블 위엔 카드 한 장만 남아있었다. 며칠 뒤 대형 오디션 현장. 조명, 카메라, 사람들의 눈빛. 그의 앞엔 지우, 젊고 잘생긴 이미 감독이 점찍은 배우가 서 있었다. 지우가 말했다. 형, 이번엔 꼭 잘 봐요. 근데 형, 너무 힘들어하지 마요. 운도 연기야. 그 말이 귓가를 때렸다. 리허설 중 지우가 무대 위로 올라가 대사를 연습했다. 그 순간 도현의 눈에 조명 지지대에 걸린 고정 핀 하나가 흔들리고 있는 게 보였다. 스태프들은 아무도 몰랐다. 그는 잠시 그걸 바라보다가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핀 하나가 손에 쥐어졌다. 방금 자신이 슬쩍 빼놓은 거였다. 조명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도현의 숨이 거칠어졌다. 지우의 대사 소리가 울렸다. 내가 그렇게 잘못했어? 순간 쇳소리, 쾅! 조명 기둥이 기울어졌다. 비명, 파편, 혼란. 그리고 정적. 지우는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피가 번졌다. 도현은 멍하니 그 자리를 바라봤다. 그의 손엔 아직 그 고정핀이 쥐어져 있었다. 그날 밤 티비 속 뉴스. 배우 지우 리허설 중 추락사. 탁자 위엔 카드 한 장. The Devil. 그는 웃었다. 이제 내 차례야. 며칠 후 감독의 전화. 지우 일 들었죠? 참 안 됐어요. 그런데 그날 현장에서 봤는데 당신 눈빛이 인상 깊더군요. 이번 영화 주연 맡아보세요. 도현은 웃었다. 감사합니다.
그는 알았다. 그 한마디가 계약의 도장이란 걸. 촬영이 시작됐다. 그의 연기는 완벽했다. 지우가 했던 대사를 그대로 따라하며 그의 표정을 흉내냈다. 감독이 중얼거렸다. 도현 씨, 진짜 감정이 느껴져요. 지금처럼만 해요. 그는 고개를 숙였다. 손목에 난 핏자국을 숨겼다. 밤마다 악몽을 꿨다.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이는 세트장. 지우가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형, 내 대사 이제 형이 대신 치는 거야? 피 묻은 얼굴로 웃으며 속삭였다. 계약 완료됐네. 그가 눈을 뜨면 책상 위엔 카드 한 장. The Devil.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달라졌다. 예의 바르고 성실했던 배우는 사라지고 광기 어린 눈빛이 남았다. 감독은 칭찬했다. 그 눈빛 진짜야. 그게 배우야. 그는 웃었다. 진짜죠. 그날부터 진짜가 됐어요. 시사회 날 관객들로 가득한 극장. 플래시 세례가 터졌다. 기자가 물었다. 성공의 비결이 뭡니까? 그는 대답했다. 희생이요. 관객들이 웃었다. 그는 무대 뒤로 걸어갔다. 복도 끝 거울 속 지우가 서 있었다. 피투성이 얼굴로 미소 짓고 있었다. 형, 이제 내 자리에 왔네. 그만하라고. 아니, 이제 내가 나야. 거울이 흔들리고 깨졌다. 조명 아래 카드 한 장이 떨어졌다. 불빛 속에서 문장이 떠올랐다. The Devil. Deals are honored. 그날 밤 도현은 스스로 목을 맸다. 경찰이 발견했을 때 테이블 위엔 카드 한 장이 놓여 있었다. 하지만 아무도 그걸 보지 못했다. 그건 존재하지 않았다. 그건 그의 죄책감이 만든 마지막 거울이었다. 사람들은 말한다. 악마는 거래를 제한한다고. 하지만 나는 안다. 악마는 제한하지 않는다. 그저 인간이 스스로 입을 다물 때까지 기다린다.